각자의 상황에 따라 선택해야 할 마우스의 종류도 달라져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무용 마우스 끝판왕 제품만 추려서 추천을 해드릴까 하는데요. 손목 통증을 줄일 수 있는 버티컬 마우스부터 시작해서 조용한 사용이 가능한 무소음 마우스부터 가성비 제품까지 추천할까 해요. 그러니 각자의 상황에 맞는 마우스 선택한다면 최고의 업무 효율 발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사무용 마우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로지텍 마우스입니다. 사무용 마우스로 가장 적합한 제품이며 버티컬 마우스 끝판왕이라는 표현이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많은 구매자에게 극찬을 받는 제품입니다. 특히 손목 통증으로 인해 고생한다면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마우스는 없다고 할 수 있어요. 악수할 때의 자연스러움을 살리기 위한 인체공학적 설계로 편안한 마우스 사용이 가능토록 했죠. 또한 커서 스피드 스위치와 4000 dpi optical 센서를 탑재하고 있어 근육과 손목의 부담을 덜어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각자의 편의에 따라 커서 속도나 정확도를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도 가능해요. 패턴이 적용된 고무 재질을 사용하여 안정적이고 자연스러운 그립감을 경험할 수 있으며 프리미엄 스크롤 휠을 탑재하고 있어 각종 업무의 효율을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USB-C 케이블을 이용하여 유선 마우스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기본이며 로지텍 Unifying USB 수신기나 블루투스를 활용하여 무선 마우스로 활용할 수 있는 편의성도 제공하죠. USB-C 충전 케이블을 이용하여 완충하는 경우 최대 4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1분 급속 충전을 통해 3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합니다. 로지텍 플로우 기술을 지원하는 버티컬 마우스로 최대 3대의 PC에서 커서를 이동하거나 텍스트나 이미지 등을 복사하고 붙여 넣기 하는 기능도 제공해요. 즉 편의성 높은 기능을 지원하는 사무용 마우스로 그 누가 선택을 해도 만족할 수밖에 없는 최고의 제품이에요. 두 번째 추천 제품 레드빈 마우스입니다. 조용한 사무실이나 도서관 혹은 카페에서 사용할 수 있는 조용한 마우스를 찾는 분에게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소음과 관련된 민폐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무소음 마우스이기 때문이죠. 2.4G 리시버와 블루투스 5.0 및 3.0 무선 모드가 지원되는 마우스로 다양한 종류의 스마트 디바이스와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우스 하단에 있는 버튼을 이용하여 최대 3개 디바이스까지 동시에 작업할 수 있는 편의성도 제공하죠. C타입 케이블 방식으로 충전의 편의성이 높은 것은 물론이고 3분 충전하는 경우 하루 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1시간으로 100% 충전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3단 자동 절전 모드를 지원하여 배터리 효율을 높이도록 하였다는 점도 레드빈 무소음 마우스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인체공학 디자인 설계와 측면 양각 무늬를 통해 편안한 그립감을 경험할 수 있으며 리시버 수납 공간을 적용하여 리시버 분실에 대한 위험을 줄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섬세한 디자인 작업이나 편리한 웹서핑 등 각자의 필요에 따라 DPI 수준을 3단계로 설정할 수 있는 장점도 갖춘 사무용 마우스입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삼성전자 마우스입니다. 무난하게 사용할 만한 마우스를 찾는 분이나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마우스를 찾는 분에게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유선 마우스의 한 종류로 현재 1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아주 저렴하게 장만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클릭을 하는 경우 90% 이상 소음이 감소되는 저소음 스위치를 적용한 마우스로 도서관이나 회의실 등에서 사용해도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는 일은 없을 거예요. 모던한 유선 디자인을 적용하여 처음 사용하는 경우라도 큰 거부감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좌우 대칭형 설계를 적용하여 왼손을 주로 사용하는 분도 큰 불편함 없는 사용이 가능하죠. 1000dpi 감도 지원으로 사무나 그래픽 및 웹서핑이나 게임까지 다양한 용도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테프론 글라이드를 통해 부드러운 트래킹이 가능토록 했습니다. 따라서 장시간 마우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손목의 무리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별도의 드라이버 설치를 필요로 하지 않는 USB 인터페이스 연결 방식을 지원하니 저렴하게 구매해서 편리하게 바로 사용하면 되는 유선 마우스입니다. 네 번째 추천 제품 에이수스 마우스입니다. 게임용 마우스로 출시되었지만 깔끔한 디자인과 부드러운 움직임은 물론이고 초경량 제작으로 사무용으로도 손색없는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16,000 dpi 센서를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400 IPS 속도로 빠른 반응을 보이는 만큼 지연과 답답함 없는 마우스의 사용이 가능해요. 또한 PTFE 마우스 피트를 적용하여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에어쉘 디자인을 적용하여 내구성은 높이면서 47g 수준으로 가볍게 제작하여 무게에 대한 부담 없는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니 사무용 마우스로 부족함 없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프로그래밍 가능한 버튼과 즉각적 감도 조절이 가능한 상단 DPI 스위치 탑재에 매크로와 버튼, 매핑 및 조명 효과를 설정할 수 있는 통합 소프트웨어 지원으로 게이밍 마우스로서도 뛰어난 스펙을 갖추고 있습니다. 방수 표면으로 각종 액체로부터 마우스를 보호할 수 있는 특별한 장점까지 갖추고 있는 제품으로 게이밍과 사무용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추천 제품입니다. 오늘은 사무용 마우스 추천해드렸습니다. 오늘 추천한 마우스 중 하나 선택한다면 최고의 만족감 분명 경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추가 궁금증은 댓글을 통해 문의해주시고 더 상세한 상품 정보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